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사도 바울의 메시지, 로마 교황청에 보내는 메시지, 현명한 교황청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 바울은 로마 교황청에 새로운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나 바울은 다메섹 부근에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도 바울이 될 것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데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이후 아무도 저에게 권하는 사람도 추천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 바울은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냥 사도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 예수님에게만 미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십시오. 똑똑히 들어주십시오. 사도 바울은 주 하나님의 집에서 재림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지상의 다메섹 부근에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여기서 재림 메시아, 구세주를 만났습니다. 어떻게 만났습니까? 지옥 밑창에서 피투성이가 된 모습으로 일어나서 나 바울을 안아주시고 성도들을 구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교황과 교황청에 있는 여러분에게 이 사도 바울이 분명히 고합니다. 재림 메시아, 구세주는 지상에 계시는 문선명 선생님입니다. 이분이 지옥에서 피투성이가 되어 이리저리 찢기고 밟히면서 하늘의 비밀을 밝히고 승리하여 찾아낸 것이 바로 원리교본이니 이 원리교본을 정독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뿐 아닙니다. 다메섹 근처에서 만난 부활한 예수님, 주님이 사도 바울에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금부터는 예수님을 구하지 말고 위대한 스승을 만나 모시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나 바울은 성도들을 가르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전합니다. 나는 사도 바울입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여기 주 하나님의 집에서 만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곳에서 경험한 사실과 영계의 실상을 밝힐 테니 잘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교황과 교황청에 계신 여러분은 세상에 흩어져 있는 여러 성도들의 영혼을 책임지는 자로서 내세를 가르치고 그들의 영혼을 책임져야 합니다. 나 바울은 주 하나님과 재림주 메시아 앞에 굳게 맹세했습니다. 성도들의 구하는 사명을 위해 지옥 밑창이라도 가겠다고 다짐했으니 여러분이 기도나 정성 속에서 사도 바울의 현현을 기다리며 정성을 다한 곳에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교황청에 보내는 메시지는 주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재림 메시아의 뜻과 같기 때문에 서둘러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바울은 많은 일을 겪으며 많은 현실을 보고 느끼고 깨달았기 때문에 나 바울의 성도들에게 조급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그리고 부탁합니다. 원리교본을 정독하고 그 제목 하나하나까지 모두 연구하고 분석해 보십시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편지를 교우들과 성도들은 지금까지 믿었으니 지금 바울이 여기서 보낸 편지도 믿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림 메시아, 문선명 선생은 지금 고령이십니다. 여러분은 나 바울이 지상에서 메시아를 뵙지 못한 안타까움이 얼마나 얼마나 가슴에 사무치는지 모를 것입니다. 지상에 계실 때 빨리 만날 것을 부탁합니다. 그래서 밀링고 대주교가 가정을 이룬 것도 교황이 믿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인간의 구조는 혼자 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혼자 살게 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인간을 왜 그렇게 창조하셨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죄를 짓고 괴로워하고 있는 많은 수도자들을 나 바울은 다 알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흩어진 수많은 영혼을 책임져야 할 교황과 교황청 여러분은 바울의 편지를 믿지 못한다면 정성과 기도로 해결하기 바랍니다. 나 바울은 분명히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달했으니 책임을 다하기 바랍니다. 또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주 하나님이 계신 광대한 빛과 사랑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를 그냥 흘려버리면 교황과 교황청에 머물고 있는 교유들의 영혼은 앞으로 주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영혼이 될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서둘러 재림 메시아를 뵙고 밀링고 대주교의 간증을 들어보고 마음을 열고 실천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이 세상에 머물러 있고 육체는 잠시 땅 위를 스쳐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명한 판단을 하여 현명한 교황청이 되기를 사도 바울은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천국의 주 하나님의 집에서 사도 바울이 전합니다. 이천일 년 칠월 이십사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